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한국에서 시행되는 주요 법과 정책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실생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법과 정책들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당신의 삶이 바뀝니다. 먼저 정기결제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중요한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온라인 정기결제 금액이 인상되거나 무료 서비스가 유료로 전환될 경우 반드시 소비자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삼십 일 전 고지 소비자 동의 필수. 예를 들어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나 OTT 플랫폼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더 이상 갑작스러운 요금 인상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만약 사업자가 이를 지키지 않으면 위법이 되니 소비자의 권리가 한층 더 강화된 셈이죠. 혼인 장려 및 세제 혜택 확대. 다음은 결혼을 계획 중인 분들께 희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혼인신고를 하면 일 인당 최대 오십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혼인세액공제 일 인 최대 오십만 원. 뿐만 아니라 맞벌이 가구의 근로장려금 신청 기준도 완화됩니다. 기존 총소득 삼천팔백만 원에서 사천사백만 원으로 상향되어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륜자동차 검사와 전기차 소비자 보호 강화. 오토바이를 소유하신 분들께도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이륜자동차 정기검사가 의무화됩니다. 검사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최대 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세요. 이륜자동차 정기검사 최대 과태료 백만 원. 또한 전기차와 관련된 소비자 보호도 강화됩니다. 예를 들어 실제 주행 가능 거리보다 과장된 광고를 한 제조사에 대해 경제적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청소년 신분증 위조 도용 보호. 청소년의 신분증 위조와 도용으로 인한 피해를 막기 위한 정책도 시행됩니다. 찜질방이나 숙박업소 등에서 사업자가 이를 인지하지 못했거나 폭행 등의 사유가 있었다면 행정처분이 면제됩니다. 사업자 보호 강화. 이는 선량한 사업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조치로 나이를 확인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도 새롭게 마련되었습니다. 체육시설 이용료 소득공제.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헬스장이나 수영장 같은 체육시설 이용료의 삼십 퍼센트를 소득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체육시설 이용료 삼십 퍼센트 소득공제 최대 삼백만 원. 다만 일 대일 맞춤 강습비는 공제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수소연료 충전소 설치 기준 완화. 수소차를 운전하시는 분들도 주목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부터 도심 내 수소 충전소 설치가 더 쉬워질 예정입니다. 방호벽 설치를 통해 기존의 이격거리 기준이 완화되면서 충전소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심 내 수소 충전소 설치 쉬워진다. 음주운전 방지 강화. 마지막으로 음주운전 방지 규정이 한층 강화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는 음주운전 후 추가 음주로 인해 음주 측정을 방해하는 행위도 형사처벌 대상이 됩니다. 음주 측정 방해 처벌 강화. 안전한 교통 문화를 만들기 위한 조치로 더 엄격해진 규정을 꼭 숙지하세요.
요약 및 구독 요청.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이월부터 시행되는 주요 법과 정책 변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